지구는 태고적부터 다양한 외계인이 존재하고 있으며 전 세계의 고대 문명은 외계인의 인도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도 알려져 있다. 이번에는 그런 외계인의 일종인 텔로스에 대해 외계인 정보 사이트 싱크 어바웃 잇에서 소개하자. 출신 목동자리의 1등성 악튜러스, 태고의 지구를 방문하여 정착한 외계인 종족이다. 지구에서는 지하 동굴에 살고 있으며 선사시대에는 북미의 대문명을 구축했다. 미주 대륙의 오래된 문명은 그들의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도 있다. 신체적 특징, 지구인과는 달리 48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 선천적인 호흡장애와 소화기의 이상을 안고 있어 면역체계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백혈병에 걸리기 쉽다. 악튜러스는 다양한 종족이 섞여있는 장소이며 과거에 거듭해온 교배의 결과 텔로스들의 외형은 매우 다양하다. 하지만 그 중에는 인간다운 것도 있다. 피부색이 하얀 것은 부족장의 자손이라고 한다. 출처, 과거 지구에 온 악튜러스 외계인들의 자손은 긴 시간을 거치는 동안 텔로스와 델로스로 분기했다. 델로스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의 링크. 악하고 게으른 데로스에 대해서 그들을 감시하고 있는 것이 텔로스이다. 텔로스는 고귀하고 인간다운 성격을 가지고 있다. 1940년대 미국의 용접공 리처드 S. 세이버는 지하도시에 가서 텔로스와 델로스, 그리고 그들의 문화와 문명을 목격했다고 한다. 세이버가 SF 펄프 매거진 어메이징 스토리의 수기를 발표하자 금세 큰 열풍을 일으킨 세이버 미스터리로 세상에 퍼졌다. 거짓말과 엉터리라는 치욕도 받았다지만 세이버는 수기의 내용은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이라고 말하고 텔로스와 델로스의 이야기도 모두 진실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구미에는 지금도 세이버 미스터리의 열렬한 팬이 존재하는 것 같다. 지하세계는 지금도 도시가 존재하고 텔로스와 델로스가 싸우고 있는 것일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